드디어 비닐하우스를 짓고 지붕을 고쳤어. 그런데 엉망이야. 하우스는 에라이 눈탱이 맞았어. 지붕은 잘했지만 처마 목재가 썩은 채로 기와만 수리해서 아쉬워. 그 분야에 문외한인 일반인이 머릿속의 생각과 달리 일을 하면 그것을 수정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기와공이 또는 비닐하우스 기술자는 그런 거 하는 일이 아니라고 하니까 멍해지더라고. 그래서 대충 정리하고 말았어. 따뜻한 봄을 기다리고 꽃이 피기를 기다렸는데 벌써 꽃이 지는 걸 아쉬워하고 더운 여름과 뜨거운 태양을 대비하고 있어. 기다려왔던 내 꽃밭에서 처음 핀 튤립들이야. 처음에는 노란 수선화로 시작해서 노란 튤, 튤립이 가장 먼저 피더니 빨강, 분홍, 하얀색 등 다양한 튤립이 피어져서 즐거워. 아직도 무슨 꽃인지 숨겨져 있는 꽃망울들이 있어서 기대와 설렘이 남아있어. 튤립의 향연 속에 비가 오니까 줄기에 비해 꽃이 큰 튤립은 꽃 속의 빗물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꺾여버렸네. 균형이라는 단어가 새삼 떠오르더라고. 큰 꽃을 피우고 오랫동안 간직하려면 꽃의 크기와 무-, 무게에 균형 잡힌 튼튼한 꽃대가 필요한 거지. 투자를 하면서도 계속 생기하, 상기하는 단어가 균형인데, 내가 주식이라는 위험 투자를 하면서 규모, 분할 매수, 업종별 분담 비율 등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해. 먼저 티엠에프는 최근 추세로 보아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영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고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가능한 많이 사고 싶어. 현재 칠십칠 개, 약 오백만 원 정도 샀는데 현재는 손실 중이야. 국-, 국채금리가 사 점 육오 퍼센트 정도라 더 살 거야. 슬라는 심각한 수준으로 하락하고 있어. 개인 방송 대부분은 투자에 긍정적으로들 말하고 있어.
테슬라의 전기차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업 분야들을 생각하라고들 하고 있는데 세 배 레버리지 삼슬라는 고점 대비 하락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도 말이야. 슬라가 사십 퍼센트 하락을 하면 삼슬라는 사십 곱하기 삼 해서 백이십 퍼센트를 하락하지만 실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더라고. 성공하더라도 투자자들이 그때까지 얼마나 가슴을 졸일까 생각하면 안쓰러워. 균형이라는 건 참 중요한 거야. 나의 테슬라 투자 상황은 투자액은 천만 원 한정으로 며칠 전 숏 여섯 개를 팔아 롱 오십 개를 사서 숏 사십사 개, 롱 육백오십 개가 됐고, 롱이 추가로 십오 퍼센트 하락 시 숏을 육십 점 삼 달러에 네 개를 팔아서 그 돈으로 롱 육십 개를 더 살 거야. 현재 수익은 지난번 헤지 축소와 배당금으로 약 이십만 원, 이번에 숏 여섯 개 매도하면서 수익이 약 이십만 원, 롱 손실 삼백오십만 원에서 수익 사십만 원과 숏 평가 수익 백육십만 원 해서 총 이백만 원을 빼면 약 백오십만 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손실 중이네. 슬라가 열어주길 바라는 새로운 생태계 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은 생태계가 열리기도 전에 오픈에이아이의 피규어, 중국의 어니봇, 현대의 뉴 아틀라스 등 경쟁이 치열해서 기대를 좀 접어야 할 것 같아. 그래도 만들어내면 하나 사서 데리고 놀아야지.